할렐루야. 네, 오늘 밖에 비가 옵니다. 비가 완전 장대비처럼 쏟아지는 소리를 듣고 일어났는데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 오늘 많이 안 오시겠구나 라는 <laughs> 생각을 했는데 제 믿음이 적었나 봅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시편 팔십오 편입니다. 시편 팔십오 편은 제일 차 귀환할 때 쓰여진 것으로 추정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바벨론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회복을 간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당시 고레스 왕을 통해서 포로민들의 그 귀환이 허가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기분이 어땠을까요? 칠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노예 생활을 해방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음에 감사가 넘쳤을 것이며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 가운데 끊임없이 자신들의 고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돌아가고 싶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로 주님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라는 기도도 멈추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했던 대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 그들이 다시 돌아갔을 때에 그들이 마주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그저 좋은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땅은 황폐해지고 머물러 있을 수 있는 집도 하나 없는 버려진 땅과 같은 모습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막상 그 상황에 처해 있다고 상상해 본다면 우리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막막하지 않았을까요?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할지, 그리고 오늘은 어디서 자야 하며 당장 내가 먹어야 할 것이 무엇을 먹어야 할지 걱정이 앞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주요 메시지는 시편의 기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회복과 더불어 이 땅에 돌아와서 이 땅에 대한 회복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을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황폐한 예루살렘 땅에 왔지만 시편의 기자는 메마른 땅 앞에서도 무작정 회복을 간구하기보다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자신들을 인도하신, 그리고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 은혜에 대해 감사를 먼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팔십오 편을 통해서 저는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중 첫 번째는 받은 은혜에 감사할 때 회복이 일어난다입니다. 조금 전에 말했듯이 시편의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땅의 회복을 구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과거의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한 감사를 먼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를 고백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하나님께 내가 받았던 은혜를 다시 기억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를테면 내가 어떤 사람을 통해서 나의 어려운 상황이 해결이 되었다면 우리가 그 사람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그 뜻은 당신이 나를 도와주었다는 것을 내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과 같은 거죠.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은혜에 감사할 줄 안다는 것은 주님, 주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는 그 고백과 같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는 사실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면서 그들을 다시 회복해 하시려고 노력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상 숭배하고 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형식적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끊임없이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베풀었던 그 은혜를 기억하라 라는 그 은혜를 떠올리게끔 하셨습니다. 미가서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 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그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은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신이 애굽에서부터 어떻게 너희들을 인도해 내었는지 기억하라고 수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와 매 순간 함께하였고 매 순간 너희에게 베풀었던 그 은혜 좀 기억해라. 그리하면 내가 얼마나 너희 앞에 공의로운 하나님이었는지 너희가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하나님은 외치셨다라는 거죠. 그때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했더라면, 그 은혜에 대해서 기억했더라면 그들은 이렇게까지 망가지진 않았을 겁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만 한다면 그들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더 이상 걱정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다 청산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모두가 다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주변 국가들로부터 언제 공격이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과 당장 먹고 자고 입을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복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고백하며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이 이 땅에 돌아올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땅이 그리고 우리가 회복되기 위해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회복과 영적인 회복이 필요하다면 또는 후에 우리가 그러한 회복에 필요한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면 지금까지 나를 입히시고 먹이시고 지금까지 나를 건져내셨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먼저 감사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조금 더 솔직해져 보자면 여러분, 우리는 사실 매일매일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매일 치열한 삶 속에서 우리의 육체도 우리의 영혼도 지치고 힘들어 하루하루 주님 앞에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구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저 역시도 하루를 버티기에 너무 힘이 들고 사람인지라 때로는 괴로운 상황 속에서 너무 하기 싫고 녹초가 되어 시들시들 할 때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항상 똑같은 기도를 먼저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도 눈을 뜨게 할 수 있음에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할 수 있음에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기도 제목에 응답하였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지도 못한 기쁘고 행복한 상황에 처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내 삶에 계심으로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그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할 때에 흔들리고 힘들었던 내 삶이, 나의 영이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고백하고 계십니까? 혹시나 여전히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셨던 큰 은혜, 눈에 띄는 은혜에만 감사하고 있진 않으십니까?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할 줄 알아야 여러분 회복이 빠르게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힘들고 피곤한 마음과 몸을 이끌고 왔지만 주님, 새벽 예배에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의 입술 가운데 고백이 있다면 주님께서 반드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여러분들 가운데 회복할 힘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시편의 기자도 아무것도 없는 황폐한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저였으면 그렇지 못했을 겁니다. 주님, 기껏 돌아왔는데 이게 뭡니까? 지금 당장 잘 곳도 없고 먹을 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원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편의 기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주님, 그래도 이전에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분노를 거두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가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 감사를 그들은 먼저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이 막막하고 답이 없는 상황처럼 보일지라도 그럼에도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한다면 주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회복의 길로 열어주시리라 확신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점은 주께 엎드려서 회복을 구할 때에 회복이 일어난다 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그들이 과거에 받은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있다면 사 절에서 칠 절은 이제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위해서 주님께 엎드려서 간구하는 고백입니다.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뜻은 주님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소서 라는 표현입니다. 또 육 절에서도 끊임없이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라는 표현이 있고 칠 절에서도 끝에 보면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계속해서 회복을 주님 앞에 엎드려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와 우리로 표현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처한 이 땅의 회복과 그들의 삶의 회복이 누구로부터 회복이 오게 되는지를 잘 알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회복은 누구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을 알았기에 앞으로의 회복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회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무엇을 통해서 회복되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종종 우리도 사람인지라 신앙의 슬럼프가 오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기도와 말씀이 무너지고 회복이 되지 않을 때에 보통 우리는 가까운 누군가를 찾아가서 또는 멘토와 같은 사람을 찾아가서 상담을 하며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럴 때에 회복이 되시던가요? 일시적으로 회복은 될 수 있으나 완전히 회복은 되지 않습니다. 왜죠? 회복은 사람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대로 우리가 회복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회복을 엉뚱한 데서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떨어지는 그 순간 스스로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주께 꼭 붙어 있어야만 우리는 회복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도 심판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없이 외치는 겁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럼 주께서 우리를 회복해 하실 것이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라고 외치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께 돌아가기는커녕 어떻습니까? 점점 멀어지죠. 점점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회복을 다른 것으로부터 찾으려고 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회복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힘들고 괴로운 상황 속에 계십니까? 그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회복을 구하십시오. 또는 영적으로 힘들어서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형식적이 되고 무너지셨습니까? 그럼 우리는 그것들이 회복되기를 주님께 엎드려서 간구해야 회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여러분, 회복되기를 구하는데 회복이 더디다라고 느껴질 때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삼 절에 분명 시편의, 시편의 기자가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요, 바로 사 절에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라고 상충되는 말이 나옵니다. 아직 하나님의 분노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 자신들의 회복이 모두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완전한 회복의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다시 회복을 구하는 장면인 겁니다. 이와 같이 내가 하나님께 회복을 구하지만 회복의 속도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디다고 해서 여러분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우리가 신앙의 회의감에 빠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더 매달려 회복을 구하라는 사인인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완전한 회복의 상태가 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복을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구해야 할 회복이 나 말고도 사실 너무너무 많죠. 나의 가정의 회복, 한국교회의 회복, 이 나라 대한민국의 회복, 온 열방의 회복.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복을 구할 때에 그 모든 것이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금송아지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모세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게 될 때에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어떻게 제스처를 취합니까? 가만히 있지 않죠. 백성들과 이스라엘을 위해 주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한 진노를 거두어 달라고, 주님 그들을 살려달라고 회복을 구합니다. 이처럼 이 땅에 하나님이 남겨두신 하나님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이 주께 엎드려서 주님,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간절히 구한다면 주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심으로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이 회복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른 것으로부터 회복될 수 있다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회복은 모든 영역에서부터의 회복은 오직 하나님께 우리가 엎드렸을 때에 회복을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구 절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점은 주를 경외할 때 회복이 일어난다입니다. 여러분, 경외라는 단어 잘 아십니까? 경외라는 것은 내 능력으로 범접할 수 없는 대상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에 느끼는 두려움과 존경을 의미합니다. 아, 이를테면 아, 이 사람은 진짜 내가 범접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상황 가운데에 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생각할 때에 그런 경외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분은 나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신 분이시며 인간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시며 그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믿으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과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공경함이 있을 수밖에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경외함이 있을 때에 우리의 육과 우리의 영과 모든 영역들이 회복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하여 머물러, 머물게 된 예루살렘은 언제 적들이 쳐들어올 수 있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이 후에 어떻게 되죠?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회복되고 성벽이 회복되고 그 땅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이 다 되게 됩니다. 회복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땅에 결국 회복은 찾아왔습니다. 성전과 성벽을 세울 때 그저 쉽게 진행되지 않았죠. 원수들의 공격이 있었지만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을 이끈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끝까지 지켜냈기에 그 모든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는 그 구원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더 가까이 이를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갈 때에 완전한 회복의 길로 가까이 가게 됨과 동시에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그들이 거하는 땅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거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를 경외한다면 회복과 더불어서 내가 머물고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감히 함께 머무르게 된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의 영광 가운데에 우리가 거하고 있다라는 것이 완전한 회복을 이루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예레미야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성경 속에서도 아브라함이나 다윗이나 욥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많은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 너무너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을 성경은 뭐라고 증거합니까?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내가 그분의 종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진짜로 믿는다면 경외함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보여야 할 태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회복은 고사하고 그것은 악한 것이며 보호받지 못하고 고통에 이르는 심판을 결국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하오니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받은 은혜에 감사할 때 회복이 일어난다. 두 번째는 주께 엎드려 회복을 구할 때 회복이 일어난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주를 경외할 때 회복이 일어난다 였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 세 가지의 태도를 주님 앞에 보인다면 주님은 십이 절과 같이 약속을 지키실 겁니다. 십이 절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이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아멘. 계속해서 말하고 있지만 그들은 황폐한 땅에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걱정이 컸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팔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이 다시 과거의 죄를 범하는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만 않는다면 이 땅에서 수확을 거둘 수 있게 하신다고 십이 절과 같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소리가 작은데 아멘이시죠? 아, 자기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막 한 살 된 딸이 있지만 그 딸에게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모의 마음이라면 그럴 겁니다. 내 건 없어도, 나는 못 먹어도, 나는 못 입어도 내 자식은 다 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소원했던 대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지만 또 한 번의 고난의 시간을 주님과 함께 이겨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또는 신앙의 여정에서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때를 맞닥뜨리게 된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받은 은혜를 감사하고 주께 엎드려 구하고 주를 향한 경외함을 우리가 잃지 않는다면 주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믿고 오늘 하루도 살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여러분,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 또는 여러분들의 신앙의 여정에서 회복되어야 할 영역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회복은 가만히 있는다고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 속에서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몸부림치며 주께 나아가 회복되기를 씨름해야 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내 삶에, 내 가정에, 내 직장에 또는 기도와 말씀과 예배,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 내가 지금까지 주께 받았던 은혜를 기억하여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회복을 위해서 주께 엎드리게 하시고, 주께 경외함으로 내가 회복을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야 할 영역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주님, 기도와 말씀과 예배가 회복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님, 그 모든 영역들이 회복되기 위해서 주님께 지금까지 받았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받았던 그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가 우리를 회복케 하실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하오니 주님, 우리가 그 회복을 위해서 주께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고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회복은 찾아오지 않습니다. 주님, 회복을 위해서 끝까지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몸부림치게 하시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회복을 구할 때에 나의 모든 영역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나라와 우리의 열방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경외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을 잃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그 공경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주님 앞에 마땅히 취해야 할 태도가 바로 경외함입니다. 주님, 그 경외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경외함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경외함으로 주님께 가까이 갈 때 구원이 가까이 이르렀으리라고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 경외함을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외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경외함을 붙들 때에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의 자리에 나아가실 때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들어야 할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말씀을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들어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하여 주님, 분명 우리 모두가 회복되어야 할 영역들이 있을 겁니다. 그저 힘들고 지치고 피곤하다는 이유로 손 놓고 있지 않게 하시고 회복되기를 위해서 끊임없이 주님 앞에 몸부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호흡과 생명인 기도와 말씀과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지금까지 주께 받았던 은혜를 떠올리며 다시금 주님 앞에 나아가 경외함으로 엎드려 구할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날마다 회복이, 회복을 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와 각자의 영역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경외함으로 나아갈 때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디 주님, 오늘 말씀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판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